안녕하세요. 천마부동산TV 대표 조성진입니다. 오늘은 대구교대 인근에 있는 대형 다가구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대지 111평, 연면적 180평, 원룸 17개, 쓰리룸 2개, 총 19가구입니다. 위치는 대구교대와 바로 마주보고 있고 인근에 교대역, 경북예고, 영대병원, 영남이공대, 계명대학교, 남대구초등학교, 경상중학교, 대구고등학교, 대구여상, 교육정보원, 교대역 하늘채 뉴센트원, 명덕이편한세상 등이 있습니다. 건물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세입자를 위해서 정수기도 설치해 두었습니다. 각층 가구 구성은 2층에 원룸 6개, 쓰리룸 하나, 3층도 원룸 6개, 쓰리룸 하나, 4층은 원룸 5개, 총 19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 매물 인근에 초, 중, 고등학교 5개, 대학교 3개, 영남대학병원 등 인구 밀집지역이라서 임대 수요가 굉장히 풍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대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용 승인은 2017년 2월이고요. 주인께서 관리를 잘 하셔서 건물 상태는 아주 깨끗합니다. 현재 원룸 공실이 하나 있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건물 개요와 매매 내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나 임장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